전체가 플랫한 이거 가로 브러쉬를 많이 쓰고요. 잡고 바르기가 편합니다. 그 부분을 힘을 조절해서 볼록볼록볼록 엠보싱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또 바르면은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연습을 하시면 되냐면, 제가 쓰는 브러쉬는 종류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요거 원통으로 되어져 있는 거, 이게 여기 모가지 몸통이 전체가 원통으로 되어져 있는 가로 브러쉬 하나와, 그리고 여기 헤드와 그리고 여기 몸통이 플랫하지만 이 사이에 한 여기 모가지 쪽을 조금 더 굴곡을 줘서 잡기 편하게끔 만들어져 있는 가로 브러쉬, 그리고 머리부터 꼬리까지 하나 전체 원통 헤드 플랫한 거요, 세 가지를 씁니다. 자, 일단은 요 놈은요, 전체적으로 제가 뿌리 그냥 새치 커버 할 때 많이 씁니다. 왜냐면 전체가 플랫하기 때문에 브러쉬를 잡고 위아래 위아래 라인 쪽으로 엄지와 검지를 올려서 테크닉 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놈은 그 새치 커버, 어르신들 새치 커버 들어갈 때 전체가 플랫한 이거 가로 브러쉬를 많이 쓰고요. 자, 그리고 여기 가장 많이 쓰는 게 요놈입니다. 요놈인데 헤드와 꼬리 라인을 중간에 경계진 부분들 있죠. 여기 살짝 앞에서 보게 되시면은요, 이 둥그랗게 움푹 파여져 있죠. 그죠? 요 놈이 엄지와 검지 두 개 들어가서 힘을 지탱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테크닉 넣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멋내기 염색약 위에서 쳐바르고 아래로 내려바를 때 굉장히 잡고 바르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요 놈은 보통은 멋내기 염색 들어갈 때 많이 씁니다. 네, 그리고 요 놈은 전체가 동그란 요 놈은요, 제가 발레아쥬 옴브레 할 때, 특히 옴브레 작업할 때 굉장히 많이 씁니다. 왜냐면은 옴브레는 제가 봤을 때는 명암, 그죠? 어두운 부분과 그리고 밝은 부분의 경계진 부분들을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힘을 조절을 해서 이게 스크래치를 긁어줘야 됩니다. 그럼 그때 제가 다른 거 대비 이게 브러쉬를 많이 돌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많이 돌리거든요. 그 돌릴 때 요 놈은 둥그렇하기 때문에 우리가 롤 돌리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염색약을 쳐 올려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전체가 플랫한 것은 뿌리 가까이 쪽 새치 커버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고, 그리고 모가지와 그리고 헤드와 모가지 중간에 경계져 있는 부분, 요 놈은 멋내기 염색약 바를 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가 동글동글한 것, 요 놈은 제가 뭐 탈색 작업 들어갈 때, 뭔가 디자인 작업 들어갈 때 굉장히 활용을 많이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아마존에서 제가 구입한 거 몇 개 보여드리면은 일단 요 놈입니다. 요 놈도 제가 이제 그 옴브레 작업, 발레아쥬 작업할 때 제가 좀 사용했던 건데, 자, 요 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다 발라놓고, 잠깐 보여드리면 한 달 동안 염색약을 바르죠, 그죠? 일단 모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죠? 이렇게 발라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쳐 올려줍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제 영상을 보셨다면 쳐 올려줬죠, 그죠? 쳐 올려주고 밑단까지 다 연결을 해주고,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에 여기 이쪽 부분에 만약에 염색약이 많이 고여 있다라고 쳐봅시다. 그럴 때 제가 쓰고 있는 이 빗살로 쓰게 되면은요, 이게 그냥 그대로 쫙 내려왔을 때 너무 너무 이게 인위적으로 짝짝짝 라인이 비오는 것처럼 긁어져 버리거든요. 하지만 이럴 때 요 빗을 쓰게 되면은요, 여기 보시면은 사이에 빨간색 보이시죠? 빨간색. 요 빨간색 이놈이 그냥 실리콘으로 고정되는 것이 아니라 얘 머리카락이 이 사이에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 사이사이가 이렇게 볼록볼록볼록 엠보싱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염색약이 여기 고여있는 상태에서 요 놈을 그대로 잡고 쓸어내리게 되면은요, 이런 식으로 쓸어내리게 되면은 여기 부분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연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또 제가 어떤 유튜브에서 이게 하는 걸 제가 봤는데 요즘 또 찾기가 좀 힘드네요. 그죠? 그래서 요 놈은 보통 제가 베이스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여기는 탈색약을 바르고 여기는 검게 염색약을 발라서 여기 부분을 연결을 해줄 때 그때 제가 많이 쓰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빅 아이템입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요거 꼬리빗, combing. 요 놈은 약간 좀 다른 것이 보시면은요, combing이 들쑥날쑥 들쑥날쑥 되어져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 놈은 좋은 게 이게 전체 combing 작업이라고 그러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도움이 됐다면은 나중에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combing 작업을 놓은 상태에서 여기에 바르게 되면은요, 올라갔던 요 놈이 안 발려지기 때문에 마지막에 다 내렸었을 때 이 부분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이 형성이 되거든요. 그럴 때 combing에 조금 더 효율성을 높이고자 이런 식으로 들쑥날쑥 들쑥날쑥 되어져 있다. 그래서 요 놈도 제가 combing으로 이제 그라데이션 쓸 때 많이 쓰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쇠뭉탱이 있죠, 그죠? 쇠뭉탱이가 그렇게 뾰족하지도 않고 그리고 또 두툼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사이드 부분에 그냥 살짝 위빙 뜰 때 이런 식으로 슬라이드 위빙 뜨죠, 그죠? 일반 사람들이 위빙을 뜬다 그러면 자꾸 뭐 이렇게 뜬다 얘기했잖아요, 그죠? 요것도 있겠지만서도 근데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위빙 뜨기 위해서는요, 잡아놓은 상태에서 두피를 살짝 살짝 긁어 나가면서 요렇게 빼주시면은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거의 어떻게 보면 면같이 보여지지만 굉장히 얇게 펴져가지고 여기 부분 바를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두툼하지도 뾰족하지도 않기 때문에 밖에도 안 아프겠죠, 그죠? 요거 괜찮다. 자, 그리고 요놈은 저도 이놈 구입하면서 같이 구입을 한 건데 singling 칠 때 굉장히 편합니다. 굉장히 플랫하고 얇죠, 그죠? 그래서 남자들 singling 커트 쳐 올릴 때 굉장히 좋습니다. 유용하게 많이 쓰여져요. 요거. 그래서 그리고 또 이것도 있구나. 판넬. 이거는 제가 그때 한번 보여드렸겠지만은 실질적으로 이거를 제가 구입을 해가지고 난 이거는 그냥 위에서 판넬 작업하려고 샀는데 생각보다 이게 너무 길어요. 28cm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큰 건 좋을 거라 생각했더니 너무 불편해요. 안 잡혀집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좀 이따가 이걸 좀 자를 겁니다. 반 정도로. 그래서 옆으로 폭은 10cm, 그리고 위로는 28cm거든요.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위빙이 됐던 뭐가 됐던 간에 판넬 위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하실 경우에는요, 굳이 이렇게 큰 거 필요 없습니다. 제가 사용해 보니까 그냥 10cm, 10cm 정사각형 요거 없이 딱 요만큼 정도만 있는 것이 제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지만이 지금 자꾸 예를 들어 봅시다. 제 손이 여기 올라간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포일워크 한다고 하더라도 딱 10cm 정도 여기만 발라놓고 이렇게 발라주시면요, 제품이 발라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내려가지고 이렇게 발라도 괜찮아요. 여기 바르기가 힘들지 여기 바르는 건 쉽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혹시라도 구입하실 일이 있으시면은요, 가로폭 10cm, 세로폭 10cm 정도 되는 걸로 그냥 구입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요 놈은 주걱이죠. 그래서 우리가 탈색약을 발라놓고 나서 그냥 잡고 여기 우리가 여기 그 발레아쥬 작업을 뜰 때 계속 왔다 갔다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올려놓고 하는 하나의 팔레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놈 주걱은 정말 몇 년 전에 산 거거든요. 아마존에서. 여기가 실리콘 패드입니다. 실리콘 패드로 되어져 있어서 야, 뭔가 좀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사봤는데, 호기심으로 사봤는데 제가 발라봤어요. 발라보니까 좋아요. 제품 발려진 느낌도 괜찮고요. 다 좋은데, 왜냐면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서 바르거든요. 실질적으로 그 바르면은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느낌도 좋긴 한데 그래도 영 제 성향 좀 차지가 않습니다. 근데도 나중에 이렇게 세심하게나마 조금씩 떠가지고 이렇게 얹혀서 발라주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여기는 모솔 같은 경우에는요, 내가 제품 발라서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모솔 사이사이에 바르는 순간 머리카락이 걸리거든요. 머리카락 사이에 지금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의 염색약들이 지저분하게 발려지는 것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근데 실리콘 패드 얘는 거의 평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염색약을 떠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뿌리 가까이에서 바르게 되면은요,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곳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딱 원하는 만큼만 발라줄 수가 있어요. 이건 참 좋아요. 하지만 이거를 진짜 섹션을 얇게 떠서 이렇게 세심하게 바를 거라면 좋지만은, 근데 이걸 차발차발 눌러서 바를 경우에는 저는 비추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그냥, 근데 더 좋은 건 뭐냐면은 염색약 믹스해서 가세퉁이라고 있죠. 그 볼 옆에 그걸 긁어낼 때 정말로 잘 쓰여집니다, 이거. 자, 그리고 요 똑같은 브랜드에서 나온 건데 얘는 좀 작죠, 그죠? 이게 지금 가로폭이 한 5cm가 되고 여기 한 2.5cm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은 남자 머리 구렛나루 있죠, 여기 발라줄 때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쓰여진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요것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페인트 칠할 때 쓰여지는 건데, 이게 다이소에서 산 거거든요. 근데 이거 언제 많이 쓰냐면 뭔가 거칠고 투박한 느낌 표현할 때, 그러니까는 발레아쥬 라인을 뜰 때 그냥 딱딱 하나의 선을 뜨는 것이 아니라 좀 뭔가 자연스러우면서 이게 폭 전반적으로 라이트한 톤은 면적은 넓은데 그걸 더 둔탁하게, 더 어둡게, 그러니까 둔탁하게 진하게 표현하고 싶지 않을 때, 그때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쓸어서 발라주면은요, 너 왜 인사하고 있니? 살짝 쓸어서 발라주면 굉장히 이게 표현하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때 이거 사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최근에 구입한 거. 야, 너 계속 너 고개 숙이고 있지 마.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가장 최근에 구입한 것은 바로 요 핀셋입니다. 핀셋. 신기하게 생기죠, 그죠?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요, 이거는 드라이 돌 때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면 이거를 잡아요. 찍고 머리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제가 염색약을 막 발라 쳐봅시다. 근데 한 번에 제가 많은 양을 뜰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그럼 그럴 때 반을 좀 나눠서, 그럼 또 핀셋을 찔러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대로 딱 걸어 놓으면 됩니다. 위에다가 딱 걸어 놓고 다시 이렇게 바르면 되겠죠. 그거 다 발랐다. 그러면 다시 이걸 빼서 염색약도 이렇게 바르시면 되겠죠. 그래서 핀셋 위에 뭔가 이렇게 뭐 걸 수 있는 거 이렇게 갈고리 같이 되어져 있어서 이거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도 이게 드라이 같은 거 넣을 때 넣고 올리고, 자, 바르고 올리고 이런 식으로. 안 보였죠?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스탠드 하나 사든지 해야지 진짜로. 혹시라도 만약에 미용실에 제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스탠드 남는 거 하나 있으면 저한테 좀 협찬 좀. 자, 한 판넬 잡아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올려놓고, 자, 염색약을 바르겠죠, 그죠? 염색약을 바릅니다. 열심히 발라놨어요. 그대로 올려줍니다. 여기도 염색약 바릅니다. 그대로 올려줍니다. 염색약 바릅니다. 그대로 올려줍니다. 긴 머리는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자, 그리고 또 이렇게도 활용할 수도 있고, 내가 만약에 또 염색약을 브러쉬 위빙 작업을 할 거야. 근데 이렇게 특히 제가 말씀드렸죠. 위빙 작업을 뜰 때 가장 좋은 것이 뭐냐면요, 여기에서는 제가 표현해 주진 않지만은 제가 또 따로 만든 위빙 공정법이 있거든요. 그냥 일반 호일 위빙이 아니라 저는 이제 그 로드 위빙 기법이라고 예전에 제가 만들어 놓은 것이 있는데 잘 활용을 하진 않습니다. 근데 그 나중에 혹시라도 그 기회가 되면 제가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위빙을 뜰 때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뜨죠. 이런 식으로 저는 굉장히 얇게 뜨는 편입니다. 얇게 떠났죠, 그죠? 그러면 요놈 제가 바를 거는 요놈이거든요. 원래라면 이게 이런 뜬 놈을 바로 이제 호일 워킹 하셔가지고 바르시잖아요. 지금 저는 이걸 안 바를 겁니다. 요 놈은 안 바르고 위로 올려놨다가 요 놈은 제가 로트로 말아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거는 어디서 제가 생각한 거죠? 뭐냐면 일반적으로 내가 밝게 할 부분을 위빙은 호일 위에 올려서 바르게 되면 여기는 색깔이 굉장히 밝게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 부분 자체도 생각보다 너무 진하게 표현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싫어서 아싸라게 안 발려지는 부분들을 그냥 안 보이게 만들어 놓고 바를 부분을 밖으로 빼놔서 이런 식으로 내가 명암 조절을 하자. 거기서 치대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내가 떠놓은 거를 위로 살짝 올려놓고 내가 안 바를 부분은 호일이든 뭐든 감싸 놓을 때 그때 굉장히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습니다.